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오늘은 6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바운스를 하는 방향에 대한 그것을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그 방향을 옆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정이 있는 곳은 천정으로 바운스를 하면 되겠죠. 그런데 천정이 없는 야외다. 그럼 뭐가 있냐면은 벽이 있겠죠. 벽으로 바운스를 하게 되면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벽도 없다. 바닥을 쓰십시오. 바닥으로 바운스를 하게 되면 또 다른 바운스 촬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바닥도 시꺼먼 아스팔트다. 그래서 바닥 바운스를 못하겠다. 그러면 몸에다 바운스를 하세요. 그러면 어디서든지 바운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몸에다 바운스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초록색이 묻어 나와가지고 얼굴이 이상한 색깔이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옆 사람을 쓰세요. 옆에서 사람을 불러놓고 옆 사람 옷을, 하얀 옷을 입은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한테 바운스 판 대신 이용하셔도 되고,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반사판을 갖고 다니십시오. 그러면서 옆 사람한테 잡아달라 그러세요. 그렇게 해서 촬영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 한번 하나하나 해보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수지를 이용해서 네가 모델을 좀 해보거라. 자, 수지가 조금 공포스러운 게 이게 워낙에 얼굴 마네킹이 아니고 헤어 마네킹이에요. <laughs> 제가 헤어스타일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하던 마네킹이라서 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더 공포스러워진 것 같죠? 높이는 참 좋군요. 자, 이렇게 살짝 앞으로 고개를 당겨. 좋아, 좋아. 거만하게 이렇게 턱을 딱 들고 있는데요. 어쩔 수 없죠. 뭐 그럴 수도 있죠. 한번 가봅시다. 자, 첫 번째는 우리 표준적인 촬영을 위해서 천정 바운스로. 여전히 카메라 세팅은 P모드고요. 그리고 스피드라이트는 TTL 자동입니다. 저는 자동을 아주 사랑합니다. 자, 기준용으로 천정 바운스로 촬영을 했습니다. 좋군요. 그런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 모자하고 이마 사이에 여기에 그림자가 생겼어요. 자, 두 번째는 오른쪽 벽으로 바운스를 해볼게요. 마침 또 벽이 하얀색 배경지다 보니까 바운스가 굉장히 잘 될 겁니다. 안 되면 큰일 나는데 말이죠. 자, 둘, 오케이. 자, 두 번째 오른쪽 벽 바운스예요. 자, 이 사진을 살펴보면 어때요? 이쪽 벽에서 이렇게 들어간 라이트들 때문에 수지의 왼쪽이군요. 왼쪽이 굉장히 밝고 이쪽은 조금 어둡고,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얼굴에 입체감이 살아난다는 거죠. 자, 다음은 바닥으로 가볼게요. 오늘 또 바닥 바운스를 하면서 이걸 또 보여드려야 되겠군요. 계속 가로 사진을 찍고 있기 때문에 바닥 바운스도 가로 사진을 써야 되겠죠? 그럴 때는 카메라의 이 펜타프리즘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들고 오케이, 바닥 바운스 어떻게 나올까요? 자, 둘, 셋. 자, 이 사진을 보기 전에 모두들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은 바닥 바운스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이거죠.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후레쉬를 비치면 귀신처럼 나오는 그런 게 있는데 어때요? 자, 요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귀신 같지는 않죠. 자, 요렇게 세 가지, 천정 바운스와 벽 바운스와 바닥 바운스 이 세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너무 이렇게 각을 딱 잡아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효과는 좋아요. 왜? 그 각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형화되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거 굉장히 특징이 두드러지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은 시간이 좀 지나면 유치해진다는 겁니다. 너무 티나는 사진이 오래가지 않아요. 그래서 사용하는 게 요거예요. 자, 이번에는 45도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5도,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것도 밝혀야 되나요? 자, 모든 스피드 라이팅? 스피드 라이팅? 모든 라이팅이라고 하죠. 스튜디오 조명이라든가 혹은 지속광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조명이라든가, 뭘 보고 맞춰야 될까요? 어디다가 기준을 둬야 할까요? 말이 좀 어려운가요? 자, 모든 라이팅은 태양빛을 생각을 해보세요. 왜? 가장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익숙한 라이팅을 거꾸로 만들었다. 태양은 보통 위에 이렇게 떠 있죠. 그런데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빛이 생겨났다. 그러면 어때요? 익숙하지 않으니까 공포스러운 거예요. 반대로 태양은 모든 것을 다 비치죠. 딱 정오의 태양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서 다른 불 다 꺼놓고 머리 꼭대기에서 딱 비춰주면 여기가 이렇게 껌껌해지면서 굉장히 인상적인 사진이 되죠. 왜? 태양은 그렇게 안 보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태양처럼 촬영을 하게 되면 뭔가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제가 45도로 이렇게 촬영을 하면 어떻겠어요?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태양이 나오는 거예요. 정오의 태양이요? 그거는 <laughs> 11시 반에서 12시 반, 한 그 사이에 1시간 그 정도만 볼 수 있는 거죠. 수직에서 내려쬐는 거는. 그런데 요렇게 옆에서 라이팅이 되는 거는 오전과 오후 대부분의 시간 태양은 옆에서 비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스피드 라이팅을 하면 언제 보더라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사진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촬영을 해봅시다. 말은 이렇게 했는데 자연스럽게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너무 밝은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말이죠. 자, 수지야 웃어! 웃으라니까 저한테 화를 내고 있습니다. 제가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자, 이 사진은 45도에서 바운스를 한 거예요. 아까 90도 방향에서 이렇게 바운스를 한 사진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긴 해요. 그런데 이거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우려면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이렇게 찍었죠. 한 여기쯤 발광부가 생겼을 테니까 이렇게 들어간 사진이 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제가 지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있죠. 어떻게? 뒤로 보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45도를 요렇게 뒤로도 더 꺾어줍니다. 위에서 보시게 되면 요 각도가 되는 거예요. 옆으로도 45도, 위로도 45도, 뒤로도 45도. 그래서 이렇게 촬영하면 어떻게 될까요? 라이트가 여기 이렇게 맞고 이렇게 들어갔던 라이트가 요 뒤로 가겠죠? 그러면서 요 뒤에서 요 낮은 높이 멀리서 들어가면서 훨씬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그런 라이팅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찍어 봅시다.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자, 수지야 웃어. 저희 수지는 말이죠, 애가 좀 건방져요. 고개 뒤로 딱 제끼고. 자, 한번 봅시다. 이 앞 사진하고 지금 사진하고 비교를 해보면 말이죠. 별 차이 없네. 뭐 어쩔 수 없죠. 차이가 안 나면. <laughs> 이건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셔야 돼요. 이 안 지금 스피드 라이트의 효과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샘플 사진을 찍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환경입니다. 조명이 너무 밝아요. 자, 어쨌든 해보시면 차이가 날 겁니다. 거의 안 보인다고요? 찾아보십시오. 이거 못 보면 여러분은 스피드 라이팅에 재능이 없는 겁니다. 재능이 없으면 포기하십시오. 그리고 다른 걸 하세요. 재능이라 그러면은 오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 여자들이 주차장에 가면 주차를 잘 못 하시죠. 그거 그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공간 인지 능력이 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남자들은 또 그런 게 있습니다. 어머니가 냉장고에서 김치통 좀 꺼내와라 그러셨는데 제가 냉장고 문을 딱 열어서 이렇게 쳐다보는데 아무리 봐도 김치통이 안 보여요. 어머니 김치통 안 보이는데요. 야, 거기 두 번째 칸 세 번째 있잖아. 딱 보면 거기 있어요. 남자들은 그런 걸 잘 못해요. 똑같은 겁니다. 스피드 라이팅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런 분들은 조금 더 감각적인 어떤 다른 주제에 집중한 사진을 더 잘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꼭 스피드라이트가 사진의 전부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이 이해가 쉽게 된다. 그럼 재능이 있으신 겁니다. 근데 보셨는데도 불구하고 저게 무슨 소리야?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하나는 진짜 재능이 없는 거고, 하나는 이 앞에 말씀드린 것들을 이해를 못 하신 거고, 아니면 조금 더 보다 보시면 이해가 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사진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 중에 일부니까 스피드 라이팅에 어렵다 이러면 조금 더 다른 걸 찾아보세요. 감성적인 사진이라든가. 스피드라이트는 철저하게 기술적인 사진입니다. 스피드 라이팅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라이팅 자체를 배우실 때는 감정을 다 배제하고 관찰력을 가지셔야 됩니다. 무슨 소리냐? 스피드 라이팅에 있어서 따뜻한 미소란 사진은 없습니다. 따뜻한 미소가 있습니까? 아무리 찾아도 그런 거 없던데요. 찍고 나서 보면은 미소 혹은 이건 웃는 게 아니잖아. 함박 웃음 막 이런 식으로는 알 수 있어도 그게 따뜻하게 보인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감정을 이입시키지는 않게 됩니다. 왜? 기술적으로 완벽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기술적인 완성을 이루실 때까지는 감정적인 걸 일단 배제해 두시고 기술만 보시는 거죠. 그리고 그 기술이 어느 정도 완성되었을 때 내가 갖고 있는 감정적인 것과 기술을 융합시켜서 한번 쳐다보세요. 그 전까지는 철저하게 두 개를 분리시켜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하다 이 얘기 나왔죠? 두 장의 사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른다. 그건 재능이 없는 겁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필수. 아, 그런 거야? 전화 걸어? 좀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있더라? 한 2억 개 되나 그래요. 걔들은 그 콘트라스트를 인지를 하고 서로. 안 돼. 그거 지난번에 별로 안 좋았었어. 카메라 좀 앞으로 끌고 와봐.